네, 전화 받았습니다.
야, 석진아, 그 내가 세팅하고 방송을 켜보니까 정상적으로 진행이 안 될 것 같아서 오늘 휴방 때리, 그 저기 지금 생방 켜 있거든?
네네. 네네.
오늘 휴방을 때리고 내일 그 이비인후과를 갔다 올라 그랬는데 이게 오늘 그 찍을 게 좀 있잖아.
네네네.
그 저기 뭐야, 망토랑 전신이랑 그 아르웬 유리구두랑.
네, 그죠?
그래가지고 준비는 다 해놨거든?
네.
또 이렇게 말하면 또 괜찮을 듯, 안 괜찮구나. 그래서 그 디스코드 해서 내가 채팅 칠 테니까 멘트 좀 네가 오늘 좀 대신 쳐서 좀 찍을까?
아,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
한번 해볼까? 테스트만 해볼게. 디코 들어와.
아, 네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아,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네, 네네.
해봐.
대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정체불명의 그녀 퀘스트 해서 허름한 망토 얻어서 십 퍼장 밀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형이 목 결절 경계로 오늘 진득출이 멘트칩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허름한 망토 백 개 정도 준비했고요. 주문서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퀘스트 직득으로 얻어서 밀고 그 다음에 가보겠습니다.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아이고, 임병희 후원자장님 오억 원 돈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무조건 좋은데 쓸게요.
희망미시님 치즈 만개 감사합니다.
정체불명의 그녀의 부탁. 여긴 너무 추워.
두추리 용돈.
하, 왜 이렇게 쉽지? 아, 답답해. 저기요. 부탁을 드려주겠어요. 아, 와일드보어가 깨진 거울 조각 스무 개 주세요. 네, 일단 페리온 귀환 주문서 타고 페리온으로 가겠습니다. 네, 그 전에 템 준비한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냄비 뚜껑 십 퍼 삼자. 네, 그리고 지난 영상에 십 퍼 삼자 은 귀걸이 띄웠죠, 저희가. 네, 그리고 우드완드, 보라 지작 우드완드. 네, 일단 이렇게 챔들 장착하고, 네, 버프 빨고 조각캐러 가겠습니다. 아르웨인의 유리구두 퀘스트도 전부 다 이렇게 다 알림 설정해 놓겠습니다. 네, 출발하도록 하죠. 아, 여기 원래 여기 와일드보어 땅에서 할라 했는데 두기를 못 잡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번 땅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득출이 열정페이 당한 후, 네, 지금 갑작스럽게 잘라고 있는데, 네, 갑작스럽게 와, 오게 되었습니다. 어, 어, 반갑습니다. 같이 할까요? 니마, 파사고? 님이 일 층 고고. 제가 이, 삼 층 맡을게요. 오케이, 역할 분담 시작. 이야, 삼십 렙인데 한방 컷이 나오네요. 어, 그리고 다이아몬드의 원석이 바로 나왔네. 이거 천만, 어, 천분의 일 확률 질입니다. 아, 오늘 목소리가 좀 다르다고 하는데 형이 지금 감기가 걸렸어요. 목감기가 좀 많이 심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목소리 대타로 제가 방송 대신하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 두 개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벌써.
오, 오케이, 다 모았다. 저희 이제 커닝시티로 갈까요, 다시? 아, 맞다. 같이 파사하고 있었구나. 저는 이만 커닝시티 문제를 해결하러 가보겠습니다. 좀 훈지, 훈지 좀 해드릴까요? 네, 그딴 거 없고요. 가보겠습니다, 바로. 이제 엔피씨 문제 해결이 더 급하기 때문에. 오케이, 커닝시티 구하러 가겠습니다. 여기 너무 추워. 아, 여기 너무 추워.
안동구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 여기 너무 추워. 아, 조금 깨지긴 했지만 얼굴은 비춰볼 수 있겠어요.
키키키 진짜 추워 보이네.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붕대를 풀게. 이럴 수가! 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내게! <clears throat> 좀비 버섯이란 몬스터를 죽이는데 죽은 자의 부적 백 개만 가져와 주세요. 네, 이제부터 좀비 부적 모으러 가보겠습니다. 됐음? 네, 됐습니다. 네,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고고! 와, 여기 쟤 왜 이렇게 많아? 오, 여기, 어? 쟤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머실마음미시님 친지 천 개 감사합니다.
어?
레고는 평소에 좀비버섯 소실한 엉덩이 좀 보소 군침이 싹 도네 이런 멘트예요.
이 녀석? 아, 썬더볼트 개마렵네, 진짜. 말을 좀 더듬해서 죄송합니다. 지금 사람들이 너무 많은 앞에서 버릇이 당하고 있으니까 좀 부끄럽네요. 감사합니다. 어, 그래도 한방컷이 나오니까 빨리빨리 모을 수 있겠네요.
나오나요?
어, 네, 영원님, 막 일억 오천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이거 아마도, 아, 신나게요. 아이고, 영원님, 만 오천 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이거 아마 모낭사수 연대기처럼 이게 장기적으로 가면, 근데 형이랑 이거 한번 상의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우, 벌써 막 저희가 이렇게 신나게 떠드는 동안 벌써 칠십 개나 모았네요. 득출님 모쏠이신가요? 모쏠이냐고요? 어, 이 주 연애해봤습니다. 그것도 연애로 치면 연애, 네. 손만 잡다 헤어져 봤습니다. 네. 레고가 최저임금보다 돈 많이 주냐고요? 어, 근데 형이 아니, 방송에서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 네, 네. 생각보다 줍니다. 네. 아니, 그래, 그래도 말로만 이렇게 하는 거지. 형이 생각보다 많이 줘요. 네. 감사합니다. 레고 욕해달라고요? 씨발년. 감사합니다. 욕 찰지다고요? 감사합니다. 오, 뭐야, 어? 브라운 스니크. 이 확률이 몇 퍼죠, 이거? 더울대가, 어, 뭐야, 이거. 브라운 스니크. 이거 확률 뭐예요, 이거? 어, 확률 까볼까요, 저희 이제? 영 점 영영팔 퍼센트? 만 이천오백, 오백 마리를 잡아야지 하나가 나올 확률이군요. 개질입니다. 네. 백 개 다 모았네요. 이제 저희 다시 커닝시티로 갈까요, 저희? 슛!
딴, 딴, 딴. 정체불명의 그녀.
어시마무미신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아, 부적을 모두 구해오셨군요. 감사해요. 이렇게까지 노력해 주시다니. 부적의 힘으로 다시 데려가자고. 오, 이렇게 허름한 망토 한 개를 주면서 퀘스트는 끝납니다. 네, 그럼 안녕히. 자, 이렇게 허름한 망토 퀘스트는 이렇게 끝이 났고요. 자, 오늘 허름한 망토 지작 노리기 위해 이렇게 많은 노작들을 가져왔고, 망지는 무려 이백 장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철부부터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이카루스 앞에서 질러보도록 할게요.
지신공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네, 초벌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득출 유튜브 한 달 넘게 육이던데 해명 부탁드립니다.
슛. 아, 이렇게 한번 실패한 것들은 그냥 바로 버립니다. 괜찮아요. 이 정도쯤은 괜찮아요. 네, 초반에는 이렇게만 좀 잘 실패하고 이제 나중에 따닥 잘 붙으면 되는 거니까. 네, 붓붓이 중요하죠, 여러분들. 지금은 잘 터져도 상관없습니다. 네, 붓붓이 잘 붙으면 돼요. 몇 연평이죠, 여러분들 지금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여. 아, 십육 연평이네 이거? 이십? 어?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요, 여러분들? 롤링 썬더 지장!
에리코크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
네, 허름한 망토 삽니다, 여러분들.
이건 붓붓 각이다.
아, 여러분들 서프라이즈! 택배에 더 있어요, 허름한 망토가. 놀라셨죠? 네, 일단 허름한 망토 팔고 택배로 다시 수령하겠습니다. 네, 이번엔 슈피겔만 앞에서 해보도록 할게요. 네, 슛. 이십일, 이십이.
아니 씨, 이게 왜 이게 왜 이렇게 안 붙어?
그러니까요. 좆된 것 같은 개추. 이십사, 이십육, 이십, 지금 이십팔 연평이에요, 여러분들. 놀라운 확률 뚫었습니다. 대머리가 이십구, 삼십 연평을 뚫었습니다, 여러분들. 운 뒤지게 없네요. 삼십일, 삼십, 오, 드디어 Good. Nice. 일단 여기서 잠깐 스킵할까요, 저희?
어시마무미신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네, 잠깐 멈추겠습니다, 저희 이거.
레고가 평소에 자주 하는 롤링썬더 지작 은기 뷰르뷰로 턱턱 잉잉으그그.
따로 빼놓, 빼놓죠, 저희. 네, 빼놓습니다. 아니, 삼십칠 개 중에 하나가 붙었다고? 실화입니까, 이거? 사십? 아니, 사십 개 중에 하나가 붙는다고? 이거 개주작인데? 얼마나 좋은 게 뜰라고!
아, 집에 어머님 계셔가지고. 네네. 얼마나 좋은 게 들라고! 아, 억텐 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오케이, 말하는 순간 초벌 하나. 네, 근데 여러분들 서프라이즈! 사실 구도 만족스럽습니다. 저희 현재 상태에서. 슛! 굿! 오케이. 느낌이 좋아.
<clears throat> 가자해.
자, 육십 퍼센트. 네. 아, 여러분들 베이지안 접근법을 혹시 알고 계신가요? 연속으로 세 번 붙을 때 성공 확률이 좀 더 높다는 그런 소리가 있습니다. 한번 재물작 한번 써볼까요, 저희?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바로 인테체리 어패디 굿! 아, 여러분들 서프라이즈! 느낌이 셌어요, 사실.
<laughs> 뭐가 서프라이즈야 이 새끼.
자, 그렇죠. 펑, 펑. 자, 진짜 오호호호호호!
롤링 썬더 지작!
굿!
오케이.
이거거든! 아, 지렸습니다, 선생님들. 그래도 어? 십일이라도 어딥니까, 저희? Good!